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0.34%, 코스닥은 1.15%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에서 기관들만 순매수를 했고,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했습니다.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평상시와 별 다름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외국인 투자자들이 중소형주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시가총액이 큰 업종 중에서 이 전기전자업종 순매도를 했고, 또 그리고 운수장비나 금융업, 또 그리고 서비스업종 순매도를 했습니다. 그 나머지 중소형 업종들은 오늘 수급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최근 들어서 우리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도 단기간에 이렇게 급락을 했고, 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단기간에 급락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시장이 쭉 급락을 하게 되면은 저 가운데 반대매매도 나오게 되는 거고, 또 그리고 그동안 공매도 문제가 많았던 공매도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일단 시장이 저렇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일단 하나하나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, 일단 CNN에서 집계하는 시장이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가 이걸 이야기하는 것에서, 지금 우리 현재 시장은 굉장히 좀 공포스러운 상태에 놓여 가지고 있다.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바닥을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시기가 됐다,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우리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바닥에 대해서도 서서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시점이 됐죠. 그런데 그동안 우리 시장에 문제가 됐었던 이 공매도 있잖아요. 공매도 전면 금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논의를 좀 해보려고 하나 봅니다. 근데 오전 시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정부에서 이 공매도 관련해 가지고 통제를 할 수 있는 것은 전면 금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 공매도가 아직 수기로 집계가 된다는데, 그동안 나왔던 이 뉴스들 쭉 정리를 좀 해보니까, 일단은 우리는 예탁결제원에서 주식을 빌린다 손치더라도 저 외국인 투자자들은 여러 방면에서 빌리는가 봐요. 예탁결제원에서도 빌리고, 증권사에서도 빌리고, 또 개인간 대주주나 이런 사람들에게도 빌리고, 빌리는 곳이 여러 군데 있는데, 이걸 갖다가 다 하나로 데이터를 갖다가 하려면 할 수 있겠지만은 일단은 안 된다 그래요. 그래서 여러 번 논의를 했었는데 이걸 전산화 시키려 그래도 일단은 실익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가 봅니다. 그런데 정말로 안 되는 거겠습니까?
실익이 없다라고 판단해서 나름 뭐 검토를 했겠지만은 요즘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. 안 한다고 보는 게 맞겠죠. 그런데 먼 이야기입니다만은 지금 그럼 정부에서 공매도 이걸 갖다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전면 금지하는 거 하나밖에 없고, 그 나머지 누가 이렇게 공매도를 하고 또 수기로 공매도를 하고 이게 집계가 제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 통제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얼마 전에 좀 됐죠. 지금 우리나라가 선진정세에 편입되기 위해서 외국인 투자자 등록 제도도 지금 폐지가 돼 있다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외국인들에 대해서 통제할 수 있다 하지만 예전만큼 뭐 좀 더 통제를 할 수 없고 좀 느슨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또 공매도 같은 경우도 완벽하게 통제를 할 수 없다 그러면 이 두 개가 나중에 어느 순간에 큰 문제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. 그중 하나가 바로 우리 가계부채 이런 것들이 공매도나 아니면은 큰 돈이 뭐 소리 소문 없이 들어왔다가 나왔다가 하는 핑계가 될 수 있는데, 분명히 나중에 그 가계부채 문제가 될 거고, 또 국가부채까지 늘어나게 되면 정말로 한국이 지난 여러분들 역사책에서 배웠던 IMF 있죠. 저는 뭐 IMF 시기를 지나고 왔고, 뭐 지금 한 40, 50대는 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 그 이상은 다 기억하고 계실 건데, 아직 20, 30대는 뭐 아직 젊은 분들은 그게 뭔 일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. 개박살이 나고 나라가 정말로 쑥대밭이 되는 날이 오는데, 그게 충분히 올 어떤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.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한번 닥쳐오리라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여튼 지금 시장 현재 분위기 이상 그간 많이 떨어졌고, 또 CNN에서도 지금 현재 공포 지점이다 이렇게 대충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고, 또 정부에서도 시장 하락의 어떤 주범 공매도를 갖다가 금지하는 카드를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다 그러니까 시장 바닥에 대해서 조금 이러지만 이야기를 충분히 해볼 만한 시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또 그리고 이스라엘이 지상군을 투입했고, 이란이 어떤 경고를 했고, 전 세계 무슬림들이 들고 일어나서 있고, 또 유대인들, 각 이스라엘 밖에 있는 유대인들 찾아가지고 때리지기니 많이 이런 뉴스들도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일단 이스라엘이 일단 지상군을 들어가긴 들어갔는데, 지금 미국에서도 휴전 이야기도 더 나오고 있고, 뭐 유엔에서도 휴전해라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, 아마 예전처럼 전면적으로 지상군을 확 밀고 들어가는 일은 지금 현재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게 가자 지구라고 이게 보면 들어가는데 조금 더 가겠죠. 조금 더 가서 확실하게 들어가는 지역은 자기들도 어떤 자국 피해도 있을 것이고, 또 전면적으로 확 밀고 들어가다가는 많은 사상자가 나올 수밖에 없고, 그렇게 되면은 지금 그렇지 않아도 굉장히 비난이 많이 쏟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게 감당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하나하나 정말로 들어가는 요만큼 작게 전진하더라도 정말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완전히 쓸어버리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장기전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입니다. 앞으로 이런 불확실성은 남아 있습니다만은 주식시장은 현재 서서히 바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만한 시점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그리고 이번 주는 미국의 기준금리 결정이 있습니다. 시장에서는 동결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에 또 달려가지고 있겠죠. 또 그 가운데는 채권이 있을 건데, 지금 우리나라 CDS 프리미엄 이거 보면 CDS 프리미엄이 예전에는 굉장히 높았어요. 그러다가 지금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예전보다 좀 낮습니다. 좀 멀리서 보게 되면 우리나라 CDS 프리미엄은 코로나 때 이때 좀 높아졌다가요, 추세적으로는 지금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거는 이제 국가가 부도날 때 싹 치솟습니다. 국가가 어려우면 저기 갑자기 팍 날아간다는 것은 굉장히 그 나라 어렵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미국 국채 관련해서 CDS 프리미엄이 계속 지금 증가하다가 조금 줄었다가 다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 사람들이 설마 미국 국채가 부도 나겠냐마는 안 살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. 미국 국채를 갖다가 안 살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지금 연준에서도 아마 여러 가지 좀 고려를 하겠지만 또 물가도 좀 걱정이 되고 불확실성이 많아서 단언하기는 좀 이럴 거지만 지금 현재는 동결을 하고 상황을 좀 지켜보는 쪽으로 가지 않겠나 싶어요. 그러니까 파월 연준 의장이 그래도 좀 나와가지고 조금 덜 매파적인 발언을 해주게 되면 주식시장은 현 시점을 지금 바닥으로 해서 다시 한번 날아갈 수도 있다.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바닥점이 왔다라고 일단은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시장 수급 아까 이거 봤죠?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들 보니까 이렇게 22개의 종목이 됩니다. 좀 많거든요. 그 중에 몇 종목 좀 들여다보면은 일단 CJ 대한통운은 아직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. LIG 넥스원은 뭐 괜찮긴 한데 상승 추세 평범인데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어요. 많이 오른 상태에서 좁게 떨어졌다가 가는 거라서 상승 추세이지만 요거는 못 본 걸로 합시다. 또 그리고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좀 긍정적으로 충분히 봐도 되겠죠. 시장 수급을 들여다봐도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왜 금융투자 쪽에서 그리고 세력들, 연기금, 외국인 다 지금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긍정적으로 봐도 되겠습니다. 또 그리고 롯데쇼핑도 좀 기다려 봐야 되겠고, 롯데케미칼도 그렇습니다. 한미사이언스도 그렇고 한미약품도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지요. 현대로템도 그렇습니다. 현대리바트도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고, 화성엔터프라이즈는 한 며칠 전에도 나왔죠. 이거는 괜찮은데 개인들 비중이 너무나 커요. 따라서 이 종목을 갖다가 내가 좀 비중을 실어 들어가기는 좀 그렇고, 여러 종목 있는 가운데 내 구색 맞추기로 이 종목 한번 내가 담아봐야 되겠다 싶으면 그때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. 뭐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는 무시하도록 합시다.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봐도 하락 추세 종목이 많습니다. 그리고 상승 추세 종목이 작은데 오늘 뉴스 보니까 워렌 버핏이라면 지금 현 시점에서 어떻게 하겠냐 이런 기사도 나와 있더라고. 그러면은 당연히 지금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지 않겠나 이런 이야기를 적어놨더라고요. 여튼 뭐 시장 분위기는 다 좋지 않은데 한번 지금쯤은 충분히 바닥에 대해서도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, 또 그리고 정말로 우리 한국 내 일입니다만은 공매도를 갖다가 전면 금지를 하게 되면 시장 또 날아갈 수도 있겠죠. 자, 시장이 하나 변곡점 부근에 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 그동안 고생하셨는데 조금 또 오른 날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약간 또 희망을 가져보면서 오늘 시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